또 한 가지 제가
えー、この、えー、企業の知財部とですね、あと投資家、えーと、あと特許事務所とか法律事務所の方とかですね、集めて、えー、一般社団法人知財無形資産ガバナンス協会というのをですね、今年のにがつに作りま して、そこのあの副理事長という立場でです ね、今日お話ししたいと思います。
기업의 지재부와 그리고 투자가 그리고 특허사무소 분들과 같이 일반 사단법인 무형자산 거버넌스 협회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거기서 제가 부이사장이라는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で、 この団体は、えっと、どういう目的で設立したか、したかと言いますと、えー、知財情報の開示を踏まえてですね、えーまあ、そういったものをですね、含めて、えー、企業とか大学が知財無形資産を積極的にこう投資、活用する、そういった経営とかですね、 ガバナンスを実践すること、それとあと投資家とか金融機関などにそういった内容をですね、開示して対話していくこと、これを推進 すると、それをもってですね、大学とか企 業の成長と価値向上を図 って、知財で日本を元気にすることを目的に作った団 体になります。
이 단체는 어떤 목적으로 설립이 되었는가 하면은 지재정보의 공시를 포함해서 그런 것들을 기업이나 대학이 지재 혹은 그 무형자산을 적극적으로 투자, 활용하는 경영, 거버넌스를 실천하는 것. 그리고 또 투자가 금융기관에게 그러한 내용을 공개하고 이야기해가는 것, 이것을 추진하기 위해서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대학과 기업의 성장과 가치 구조를 향상을 올리고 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그런 단체입니다.
えっと、今、あの会員企業はです ね、えー、上場会社中心にひゃくよん しゃ、えー、 個人の会員の方がですね、これあの弁護士とか弁理士の方、あと投資家 の方も何人かいらっしゃいましてさんじ ゅうにめいですね。
지금 회원 기업들은 상장회사를 중심으로 해서 백사 개사가 있고요. 개인 회원분께서는 변호사, 변리사 포함되어 있고 투자가분도 몇 분 계셔서 서른두 명 계십니다.
で、特別会員と書いてあるのはですね、えーと、内閣府とか特許庁の方とかですね、経産省の方とか、ま あ、主に政府機関の方が入ってる 感じになっていま して、この人数で、えー、行っています。
특별 회원이라고 제가 써두었는데요. 이것은 내각부, 특허청, 경제산업성 등 관계기관, 정부기관 분들이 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인원으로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で、事 業とし てやってるのはです ね、えー、コーポレートガバナンスコードを企業がどうやってこう実行するかっていうことをみんな でこう調査研究し まし ょうということで、えー、企業の事例を紹介し合ったりと か、自分たちの悩みを紹介する、 あるいはあの政
저희가 하고 있는 사업은요. 그 기업 지배구조 코드를 어떻게 기업이 실행하는가 이런 것을 다 같이 연구하고 조사하자라는 것입니다. 기업 사례를 서로 소개하고 가지고 있는 고민을 소개하고 그리고 혹은 정부 측에서 이런 규칙이 바뀌었으니까 설명을 좀 들어보자 라는 이야기도 하고 그런 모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府の方か らルールが変わったから、えー、 説明してほしいということをです ね、えー、そういったあの 集まりでございます。で、 月いっかい その会合を開いてまして、えー、 会員はですね、えー、これ会社数ではひゃくよんしゃですけども、こ のいっ社あたりさんめいとかごめい出てくる、出てるので、数百人の方がですね、その研究 会に参加して 情報を入手して自分の会社に帰ってですね、実践しようとしているというところでございます。
매달 한 번 열, 어, 같이 모이고 있습니다. 회의는 회사 기업 회원이 백사 개지만 그 한 회사에서 세 명, 어, 다섯 명 이렇게 오시기 때문에 몇백 명이 같이 연구회에 참석하셔서 정보를 공개하고 정보를 공유하고 각자 회사에 돌아가셔서 실천을 하고 계십니다.
で、 今、えー、会員の状況でして、えー、企業、えーと、こういった会社がですね、参画しています。
지금 회원 상황을 보시면은 이렇습니다. 기업, 그리고 이런 회사들이 참여를 해주시고 계시고요.
まあ、製造業が非常に多いんですけども、えっとまあ、あの情報通信の会社とかですね、えーまあ、そういった会社もいらっしゃるところです。
제조업 분야가 매우 많습니다. 그런데 정보통신회사라든지 뭐 이런 회사들도 다수 포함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えっと、 今年のにがつに立ち上がってからひ ゃくよんしゃになってますので、まあ、今後ですね、えー、ますます増えていくという ことを期待しております。
금년 이월에 저희가 만들어졌는데 백사 개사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더욱더 이것이 증가되지 않을까 저희는 그렇게 기대를 합니다.
で、あのそのまあ、今あの先ほど杉光先生がおっしゃってた、えーと、ガバナンスコードに基づいてガイドラインができたと。
아까 스기미츠 선생님께서 말씀을 해주신 거버넌스 코드에 대해서 가이드라인이 만들어졌다고 해주셨는데요.
で、企業における知財無形資産の活動っていうのはこういう活動ですよってことをいちまいで表したのがこちらになってまして、えー、この真ん中にですね貫いているのがこの企業の活 動です。
기업에 있어서의 지재 무형자산의 활동은 이러이러한 것입니다 라고 한 장으로 표시한 게 바로 이것입니다. 가운데 보아주시면 가운데를 관통하고 있는 것이 기업 활동인데요.
で、企業はパーパスとかあの社 会の課題の実現っていうのを目指して、それに基 づいてこの経営ビジョンを作る。
기업은 기업의 존재 이유라든지 사회의 과제 실현 이라는 것을 가지고 경영 비전을 만듭니다.
で、それに基づ いてビジネスモデル、ビジネスモデ ルが作られてですね、 その中に、えー、強み作りのためにですね、知財無形資産っていうのを組み込む。
그것에 입각을 해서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겠죠. 그리고 그 안에 보시면 어, 투비를 위해서 자재, 지재 무형자산이 포함이 됩니다.
それをまあケーピー アイとして、えー、指標でですね、えー、チェックする。
그걸 케이피아이로 지표를 가지고 체크를 하게 되고 그것을 마지막으로 투자가에게 공개하게 되는 것이다 라는 것이 이렇게 쭉 내려간 그런 축입니다.
それを最後にですね、投資家の方に情報開示するっていうのがこう縦の軸にあるわけで ございます。で、左側にあるのが取締役会によるこう 監督がで すね、その目標を作るところから、あと最後実践するところまで監督するというのが取 締役会の役割だと。
그리고 왼쪽에 있는 것이 이사회에 의한 감독이죠. 목표를 만드는 거에서부터 마지막에 실천하는 것까지 감독하는 것이 이사회의 역할이고, 오른쪽 봐주시면 오른쪽은 기업의 정, 이런 저, 그 전략은 IP landscape를 통해서 만들음으로써 기여를 할 수가 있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で、右側にあるのはですね、えー、企業の中長期的な戦略っていうのはアイピー ランドスケープ によって 例えば作るっていうところで 貢献するとかですね、まあそういったところで、あ のこの全体のその知財無形資産の活動 を中心、中核的に、えー、と推進するのが知財部門の役割にな っているというところでございます。
이 전체의 지재 무, 무형자산에 대해서 이것을 중추적으로 그 추진하는 것이 지재부문의 역할이다라는 것이죠.
で、まあ、これは理想で書いたんですけども、 実際はですね、本当に皆さん苦労しておりま して、ま あ、コーポレートガバナンスコードに書かれたはいいけども、えっと、 企業の知財部 の方っていうのは基本的にはこう会社の経営とはですね、 ちょっと遠いところにいたわけですね。
이거는 이제 이상입니다. 이상인데 실제로는 많은 분들이 고생 많이 하고 계십니다. 그 기업 지배 구조 코드에 들어가 있긴 한데 기업의 지재부 사람들은 실제로 개, 회사 경영과는 좀 먼 부분에서 일을 하고 있잖아요.
あと投資家と話すってこともしたことがない。 あと そのやっぱりマネタイズっていうところでどういうふうにこの財務価値につなげる かっていうところみんな悩んでる わけでございま す。
투자가들과 이야기를 한 일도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또 monetize라는 부분에서 재무 가치와 연결시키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고민들 많이 하고 계시는데요.
まあ、 そういった意味ではあのにせんにじゅういちねんに作られたガバナンスコードっていうのはよねん経ちましたけども、なかなかこう実践に苦労しているのが今の状況 になっているというところでございます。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이천이십일 년에 만들어진 거버넌스 코드가 사 년이 지났는데 실천을 하기 위해서 지금까지도 고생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 현재 상황입니다.
で、先ほどあの杉見先生からお話があっ た、えっと、ガ バナンスのガイドラインの、まあ、ななつのアクションと言われているも のが一番右に書かれていて、ま あ、左側は ですね、今の事業を、えー、をもとにですね、中長期 で経営ビジョンにどうやってこう そこに到達するのかっていうことを道筋をつけ るのが知財無形資産の戦略だってこ とを言ってるわけでございま す。
아까 스미트 선생님, 스기미츠 선생님께서 말씀을 해주신 거버넌스의 가이드라인, 예, 일곱 개 액션이 있는데 이게 이제 오른쪽에 쓰여져 있습니다. 왼쪽은 지금 현재 사업을 사업에 입각을 해서 중장기 경영 비전에 어떻게까지 도달하기까지 어떻게 해야 하는가라는 것을 아, 그 만드는 것이 지재의 그 전략이다라고 쓰여져 있는데요.
こういったことをですね、えー、目標に皆さん掲げてやってる。
이런 목표를 가지고 지금 일들을 하고 계십니다.
で、 次にです ね、開示状況の方ですね、入りたいと思います。
다음은 그러면 공시 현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えー、私たちの協会の方ではですね、えー、毎年いっかい、えー、今ですね、せん社近くの東証プ ライムの上場会社の知財無形資産の開示状況を ですね、調 査しています。
저희 협회에서는요, 매년 한 번 지금 천 개에 달하는 동경, 도쿄증권거래소 프라임 시장 상장 기업을 대상으로 지식재산 및 무형자산 정보 공시 실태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で、先ほど杉光 先生がおっしゃ ったような内 閣府の検討会にですね、その状況をですね、えー、報告しています。
아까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내각부 검토회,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で、毎年、えー、さ んがつにその 検討会がありますので、昨年調 査したものを今 年のさんがつに報告したと、そういったあの流れになる。
거기다 저희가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삼월에 매년 검토회가 열리니까 작년에 조사한 거를 금년 삼월에 검토회에다가 보고를 하는 그런 흐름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で、シージーシー改定、コーポレートガバナンスコード改定した後、すぐにやったのがで すね、一番最初だいいっかいめっていうのがありますけども、そこは あの、えー、日経よんひゃくですからよんひゃく社ぐ らいしか見てないわけ でして、ここまで、ここはまだあのコーポレートガバナンスコードをちゃんとあの、えー、読み解いて、その開示の方にこう反映したっていう会社は多分ほとんどあんまりなくてですね、実 際は最初はですね、にせんにじゅうさんねんのさんがつに報告しただいにかいからが、えーと、その実態を表しているのかなと、実行状況を表している のかなと思います。
씨지씨 개정을 한 다음에 바로 한 것이 첫 번째라고 쓰여져 있는데 제일 회에 니케이 사백, 사백 사 정도만 봤습니다. 이때는, 어, 씨지씨를 제대로 이해를 하고 공시를 한 회사가 그다지 많지 않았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보고를 한 이 회 때부터가 실태를 제대로 반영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で、何を調査しているか という対象ですね。
그러면 저희가 조사를 한 게 무엇인가 대상인데요.
で、調査範囲で左側に書か れているのが、これ 東京証券取引所に上場会社であれば必ず報告書を提出するんですけど、そのコー ポレートガバナンス 報告書っていうも のと、あと右側にあるのがですね、あの任意 開示であの各 社ですね、ホームページとかでこう公開している統合レポートというのがありまして、そのふたつ をで すね きゅうひゃく社以上の会社をですね、協会のメンバーで分担して見ているわけでございます。
보시면은 조사 범위 왼쪽에 쓰여져 있는 것이 도쿄증권거래소에 상장된 회사라면, 회사라면 반드시 보고서를 내야 되는데 이 지역, 기업 지배구조 보고서라는 것과 오른쪽이 되는 것이 임의 공개로 각 회사가 홈페이지 등에서 그 공개를 하고 있는 통합 보고서가 있습니다. 이 두 개를 구백 사 이상을 대상으로 저희 협회에서 분담을 해서 봤습니다.
で、どういう視点で見てるかっていうのが、下のいちからですね、ろく項目のに書かせていただいたものでして、まあ、あの一番大事なところはです ね、やっぱりこのあのあるべき姿、中期、中長期のビジョンを実現するような知財無形資産の記載がど うあるのかっていうとこ ろがやっぱり中心的なチェック、あの確認のポイントになるわけでございま す。
어떤 관점에서 봤느냐라는 것이 일에서 육까지 항목에서 제가 써놓은 것인데요. 제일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보시면 중장기 비전에 필요한 지재 무형자산에 대한 기재가 어떻게 되어 있는가라는 것이 가장 중심적인 확인 포인트입니다.
で、えっと、きゅうひゃく社以上をです ね、評価した、あの、ざっくりとした結果がこういう形になってまして、独自の評価基準をですね、 作成しています。
그리고 구백 개사 이상을 평가한 전략 전체적인 형태가 이렇습니다. 독자적인 평가 기준을 작성을 했는데요.
二重丸から × までよん段階分けていて、コーポレートガバナンスコードがこういう方、こういう内容を開示してほしいっていうふうに求められているも のは二重丸のブル ーの部分ですね。
어, 두 개 동그라미에서부터 가위표까지 사 단계 있습니다. Corporate Governance Code가 이런 내용을 공개하라고 되어 있는 것은, 잘 되어 있는 것은 동그라미 두 개, 그리고 또 그것에 조금 못 미치는 것이, 아주 못 미치는 것은 삼각형 X표입니다.
で、えー と、それに満たないものが 丸三 角×。×はですね、 一切記載が ないというところでございます。これ見ていただい て、えーと、お分かりになると思いますけども、あのブルーの、あの濃い部分がですね、 徐々に増えていって、で、一番下 のオレンジので すね、全く記載がないという会社はですね、ほとんど変わってないんで すね。
X표는 전혀 안 돼 있는 것입니다. 보시면 아시다시피 파란색, 진한 파란색 부분, 이런 게 이, 이 부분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혀 기재를 하고 있지 않다는 오렌지색, 이것은 거의 변함이 없습니다.
で、開示している会社の 中で、どんどん上に持ち上がっているのが今の状況 になってまして、えとはいえですね、 質の高い開示っていうのがまだに割にも満たないという状況でして、えー、日 本企業もですね、皆さん苦労しているのが今 の状況です。
공개를 하고 있는 회사들이 좀 점점 더 잘하고 있는 것이 현재 상황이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아주 질이 좋은 공개는 그렇게까지 많이 못하고 있어서 일본의 기업들도 많은 고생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で、えっと、コーポレートガバナンスコードにおいて、あの、comply or explain ということが、 まあ、あの、そういったルールがあ りまして、まあ、その、コーポCorporate Governance Code にまあ遵守するっていうようなことを宣言する のか、遵守しないけども、遵守しない理由を explain という形で説明 するのかに分かりますけども、私たち あの調べたきゅうひゃくきゅうじゅっしゃのうちきゅうじゅっパーセントぐらいはですね、最 近では comply です。
그리고 씨지씨에 있어서 Comply or Explain 이라는 룰이 있습니다. 씨지씨에 준수한다라는 것을 선언을 할 건지 아니면 준수는 못했지만 준수하지 못한 이유를 설명한다라는 형태의 explain을 할 것인가라는 것입니다. 저희가 조사한 구백구십사 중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는 최근 들어서 comply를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comply ですというふうに言ってるわけです。しかし、 その実態がどうなのかっていうところなんです ね。
그런데 그 실체를 좀 보면 어떨까 보았거든요.
Comply といったはちじゅうきゅうパーセントの中の内訳を調べてみると、この先ほどバツって言ったオレンジの部分の 会社がにじゅうごパーセントぐらいあるわけですね。
comply라고 말한 팔십구 퍼센트의 내역을 들여다 보았더니 아까 가위표라고 되어 있었던 오렌지색 회사가 이십오 퍼센트 정도 있는 겁니다.
Comply と言いながらも、実は全く 開示してない会社がにじゅうごパーセントいる。
comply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전혀 공시를 하지 않고 있는 회사가 이십오 퍼센트나 있다는 거죠.
まあ、それが今の あの状況でして、 まあ、あの私たちの協会に参 加している企業は意識が 高い企業が多いんで すが、まだまだ上場企業といえどもですね、そういったところに意識がですね、実際 はこうcomply、comply と言いながらも遵守してないということをですね、えー、そういう状態 状態の会社が、まあ、数多くいらっしゃるというところです。
이것이 지금 현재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 협회에 참여하고 있는 기업들은 의식이 높은 기업이 많지만 아직도 상장 기업이라고 해도 그런 의식을 아, 실제로는 갖고 있지 않는, comply라고 말하고 있으면서도 준수하고 있지 않은 회사들이 꽤 많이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あと、時価総額で、えー、総合評価したものがこちらになってまして、えー、いっちょうえん以上 の非常にこう時価総額が高い会社っていうのはさんじゅういちパーセントいい開示をしている。
그리고 시가총액으로 보면은 어, 종합평가를 한 것이 시가, 시가총액으로 이것인데요. 일조 엔 이상의 시가총액이 높은 회사는 삼십일 퍼센트 공개를 잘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で、どんどんこう時価総額が下がっていくごとに評価が下がるという傾向になる。
예, 들어가고 시가총액이 낮아질수록 평가가 좀 낮다라는 경향이 있습니다.
まあ、あのこれだけあの時価総額が高いということは、投資家からのその、えー、と関心も高く、やっぱり アプローチもたくさんあるということですね。
이렇게 시가총액이 높다는 것은 투자가로부터도 관심도 많을 것이고 그리고 또 어프로치도 많을 것이기 때문에 그런 긴장감 있는 관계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그 높은 평가를 얻을 수 있는 그런 활동을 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まあ、そう いったあの緊張感ある関係ができている結果、こういう 高い評価をあの得ているのかなというふうに考えています。で、 次にあの業種別の評価でして、えー、これ製造業と非製造業で分けたものになります。
다음으로 업종별 평가인데요. 제조업과 비제조업으로 나누어서 보았습니다.
で、製造業の方が、えー、かなりあの評価が高いということになってまして、まあ、 製造 業の中でも例えば食料品という分野は、食料品だけの知財部門の集まりがあるんですね。
제조업 쪽이 상당히 평가가 높다라는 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조업 중에서도 식품업종, 식, 이쪽에는 그 지, 이 식품업종 중에서도 지제부끼리 모이는 모임이 있어요.
店 頭あのそういったあの団体がございまして、そう いった団体で、えー、自分たちでこう内部で研究会とかですね、勉強会開いている 結果、非 常にこう他社のものを参考にしながら非常にいい改 善をしているっていうこ とが、こ の、えーと、いいあの評価に表れているのかなと感じています。
그 모임에서 스스로 나, 내부적으로 스터디 그룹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결과가 다른 회사를 참고로 해서 많은 좋은 개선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 이 수치로 나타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じゃあなぜあの投資家が知財無形資産に注目しているのかというところで、まあ、あの先ほどの杉光先生 と少し 重 複する話ですけども、これ、えー、こちら特許庁が、まあ、投資家の方を招いて、えー、そのディスカッションをしたわけですね。
그럼 왜 투자자들이 지식재산이라든지 무형재산에 주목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스기미츠 선생님께서도 좀 말씀을 주셨습니다마는 특허청에서 투자자들을 초대를 해서
その内容をです ね、summarize したものになっています。
discussion을 진행을 했던 내용입니다. 그것을 summary를 한 내용인데요.
で、特許庁から投資家との対話を高める知財無形資産の開設、開設、開示についてのガイダンスが 発表されましたので、その中の投資家の 意見ですね。
특허청에서 투자자들과의 대화를 더 고도화시킬 수 있는 그런 지식재산, 무형자산 공시에 대한 가이던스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투자자들의 의견을
で、投資家の、まあ、中長期視点の投資家が企業に対する 投資判断 をする際には、この企業 がなぜ利益率が高いのか、そういったことをまず疑問に思 うと。
투자자들의 어, 중장기적으로 투자를 진행을 하게 되는 투자자들이 기업에 대해서 투자 판단을 진행을 할 때 이 기업이 왜 이익률이 높은지 그런 것을 일단은 좀 의문으로 가지게 되죠.
で、それで 業績や成長戦略の背景にある要因を必ず着目す ると。
그래서 실적이라든지 뭐 성장 전략의 배경, 배경에는 무엇이 있는지를 반드시 확인을 하게 됩니다.
で、こうした業 績や成長 要因の強みについては、企業にヒ アリングするんだけども、大体同じ業界だと同 じこうこと 話をするってことが 多いと。
이제 실적이라든지 성장 전략의 강점에 대해서도 이제 업체 쪽에, 어, 기업 쪽에 hearing을 하게 됩니다.
で、それぞれの会社における本 質的な強みっていうの は見つけることが投資家にとっても難しいと。
그런데 같은 업계라고 하면은 같은 이야기를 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본질적인 강점을 발견하는 것이 투자자들에게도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で、あの実は企業にとっても容易ではないということを言われているわけです。
기업에서도 사실은 그 부분이 어렵다고 합니다.
で、業績や 成長を支 える本質的な強みをですね、企業投資家 がそれぞれ理解した上で対話をする重要性が高まっている。
본인들의 강점을 찾는 것이 실적이라든지 성장을 뒷받침하고 있는 본질적인 강점을 각각의 기업이 어, 이해를 하고 대화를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その核心という べき知財無形資産とその価値化についての取り組み、開示については、 投資家の関心が集まっているということ が言われてるんですね。
그러면은 지식재산이라든지 아니면 무형자산에 대한 어떤 투자자들의 관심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산페이상이라고 적혀져 있는 이 투자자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유명한 투자자분이십니다.
こ の三 平さんと言われて いるあの投資家の方 はですね、非常に有 名な方で すので、非常にこう投資家の業界の中でもですね、非常に影響力があるというふうにこちら考えてますので、ま あ、こういったあの投資家の目線をです ね、企業もですね、よく理解した上で開示に取り組まなきゃ いけないということを考えています。
그래서 굉장히 투자자들의 업계 내에서도 투자자들에게 굉장히 영향력이 있는 그런 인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들의 관점을 기업에서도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이제 그 정보를 공개를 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え次が、えっと まあ、その特許庁がガイダンスが示している目指すべき開示 の方向性で すね。
그래서 다음 보시게 되면은 특허청 가이던스에서 제시를 하고 있는 목표로 해야 될 공시의 방향성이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で、左側が従来行われ ていた、行われている知 財無形資産情報の開示でして、今なお、まあ、こういったあの 開示をしている会社は非常に多いです。
왼쪽을 보시게 되면은 지금까지 이루어지고 있었던 지식재산이라든지 무형자산의 정보의 공시 형태이고요.
で、先ほどブルー の二重 丸としている会社は右側の赤いところなんですけども、それ以下のところはですね、左側の開示になっているわけです。
지금은 굉장히 이 부분에 대해서 공시를 하고 있는 기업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그래서 아까 잘 하고 있었다라는 어, 기업들은 이 빨간색 부분을 보시게 될 것 같습니다.
で、左側の開示で何 が問題かといいますと、まあ、企 業におけ る知財知的財産の保有状況とかですね、研究開 発の状況を 単発的に紹介する だけとかですね。
근데 왼쪽 같은 경우에는 무엇이 문제이냐고 하면은 지식재산권의 보유 현황이라든지 연구 개발 현황을 굉장히 단발적으로 소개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기존에는.
そうなる と、その会社 が持っている本質的な強みっていうのはわからないと。
그래서 그 회사가 가지고 있는 본질적인 강점을 투자자들이 파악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そ うすると、投資家と経営 者の間のその対話を通じた経営戦略についてのこう鍛え、鍛え上げ がですね、なかなか難しいって話ですね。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들과 경영자들 간의 대화를 통해서 이 부분 강점을 정확하게 확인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개선이 일어나기가 어려운 부분도 있습니다.
あとあの、 ちょっと説明す るのを忘れましたね。知財無 形資産が何かってことの定義をですね、あのちょっと申し上げたいと思います。
설명이 아까 조금 빠졌었는데요. 지식재산이라든지 무형자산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정의를 먼저 좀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で、特 許 権とか商 標権とか意匠権っていう知的財産権、まあ、これ はも う皆さんご承知のように知財ですけども、無形資産っていうところの中にはですね、えー、例え ばあの人材も入りますし、 あと、えー、もちろん、えーと、あと顧客ットワークですね。
특허권이라든지 의장권이라든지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다 잘 알고 계시겠지만 지식재산인데요. 무형자산 같은 경우에는 뭐 인재도 포함이 될 수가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당연히 고객 네트워크입니다.
企業と顧客との 間の強いつながり、あるいはパートナーシップ、えー、あとサプライチェーンとかバリューチェーンとかですね。
기업과 고객 사이에 굉장히 강한 연결고리, 연결고리, 파트너십, 그리고 supply chain이라든지 value chain이라든지 이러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えー、でこれらは何かといったら、あの組織 とか人があのつく知識としてこう作り出せるもの、作り出したものもある し、あの事業活動の結果 価値が生まれていくもの ですね。
이것은 무엇이냐 하면 조직이라든지 사람이 지식으로서 만들어낸 것들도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사업 활동의 결과로서 이러한 가치들이 창출이 되는 것입니다.
もうそういったものも含めて知財無形資産、 要するに形のない資産ということで、そういったことになってい ます。
이런 것들도 포함해서 지식재산, 무형자산, 형태가 없는 자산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一応あの、あの明確とい うかですね、ある程度の定義があるということ
그렇기 때문에 좀 일단 명확하게 이 부분에 정의가 있다라는 것을 조금 말씀을 드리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で、えー、と話戻 します。で、 右側に言っているですね、今後あるべき その開示の方向性としては、その知財経営の取り組み が経営戦略とか経営課題と整合することを前提にして、持続的な成長に対する貢献をですね、説明開示すべきだということを言って いて、まあ、それがあると本 質的な強みとい うかですね、今後この会社は成 長するってことが確かである ってことの説得的なこう説明ができるという。
그래서 어, 오른쪽을 보시게 되면은 향후에 어, 공시의 바람직한 방향성을 보시게 되면은 지식 재산과 어, 지식 재산의 경영에 관련된 활동이 경영 전략과 과제와 일치를 해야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렇게 되게 되면은 본질적인 강점, 앞으로 이 회사는 성장을 할 수 있겠다라는 것을 확실하게 투자자들에게 설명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で、それを開示して、やっぱり企業と投資家が、それだとあのその成長性不十分じゃ ないかとかですね、もっと こういうことをやった方がいいんじゃな いかってこと の突っ込 んだ成長戦略の議 論がですね、なされるってことがあるべき姿だ ってことを言っていて、投資家 と企業っていうのは対立関係じゃなくて、企 業価値を上げるパ ートナーだってことを言ってるわけで すね。
그것을 공개를 함으로써 기업과 투자자들이 아, 이렇다고 하면은 아, 성장성 충분하지 않나? 그러면 앞으로 이런 것들을 좀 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굉장히 깊이 있는 성장 설, 성장 전략을 서로 대화할 수 있습니다. 투자자랑 기업이라는 것은 사실 대립 관계가 아니라 기업 가치를 함께 올릴 수 있는 파트너 어, 관계라는 것을 특허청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それ をまあ、えー、特許庁は言ってるっていうことで。で、最後ですね、えー、好事例の話をなんて申し上げたいと思い ま
그래서 마지막으로 모범 사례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す。で、好事例として、えっと、私たちの協会の 方であの選定した基準がこのいちか らじゅうまでございます。
모범 사례로서 저희 업계에서 선정을 한 기준이 여기에 일 번에서부터 십 번이 되겠습니다.
えー、きゅ うひゃ くきゅうじゅっしゃあの見ておりますので、えー、それ をあの一社一社ですね、メンバーの方が 担 当して評価をするというと ころです。
구백구십 개사를 저희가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그것을 한 회사 한 회사 다 멤버들이 담당을 하고 평가를 진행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で、あとあのすごいあのえーと、コーポレートガバナンス報告書にしても、任意開示 の統合レポートにしても膨大な量になるので、例えばそれをあの生成エーアイにですね、全部読み込ませた上で、例えば要約書を作ってもらってるわけですね。
그리고 corporate governance 보고서 같은 경우에도 이미 공개 어, 리포트도 굉장히 방대합니다. 양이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전부 다, 다 읽고 요약서를 또 작성을 해주고 있습니다.
で、生成エーアイ で作られた要約書をもとに、えーと、メンバーの方が見て ですね、さらに深掘りし たいと思えば、えー、実際の、 あ の統合レポートの中身をですね、見ていくっていう、そういったあ の流れ でですね、今やっ ております。
그렇기 때문에 요약서를 가지고 저희 멤버들이 확인을 하고요. 좀 더 이 부분 깊이 들여다봐야 될 필요가 있겠다라고 하면은 그 원, 어, 리포트, 어, 내용도 확인을 같이 대조를 하는 그런, 어, 활동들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で、 じゅえーと、非常に重要なところの部分はあの下線部引いておりまして、えーと、いちばんとにばんとごばんですね。
굉장히 중요한 부분은 그 선으로 제가, 어, 선을 그어두었습니다.
いちばんのところは、えー、知財無形資 産の投資活用がちゃんと自社の 経営戦略とか経営課題との整合性がちゃんとこう意識されているかどうかっていうことで、あ と、えー、とにばんめですね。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지식재산 무형자산의 투자 활용이 자사의 경영 전략이나 경영 과제와 일치가 되고 있는지 이 부분을 잘 고려를 하고 있는지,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은 굉장히 좀 어려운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요.
これが 結構難し いと 思っていまして、 現状 のビジネス モデルとそれを支える 知財無形資産の 把握とか分析ができますかっていうところですね。
자사의 현재 비즈니스 모델과 이를 뒷받침하는 지식재산과 무형자산의 파악과 분석이 되어 있는지에 관한 부분입니다.
で、企業の知財部が自分の知財が知的財産がですね、会社に役立ってないっていう評価はですね、やっぱりあのな かなか難しい ところがあってですね、それがやっぱりこの、えー、難しさをよりこうあの際立たせている理由かなというふうに思ってます。
기업의 지식재산 부서가 본인들의 지식재산이 지식재산이요, 회사에 도움이 되고 있지 않다라고 평가를 하기는 굉장히 어렵죠. 그겨, 그것은 어려움이 이 굉장히 많으실 어, 부분, 많으신 부분이라고 저희도 파악을 하고 있고요.
えーま あ、知財部門っていうのは専門的です から、自分たちが評価したも のを他の部署がですね見て、それは違うんじゃないかということをですね、なかなか言いづらいということも ありますの で、それを こう自分たち が客 観的に自分たちの仕事を評価できるかって いうところ が非常 にこう企業、日本企業に よっても大き な課題なのかなというふうに 感じています。
지식재산부 부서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이 그 부분의 전문가이기 때문에 다른 부서에서 그것을 보고 이건 좀 아니지 않냐라고 이야기를 해주기도 좀 어렵기 때문에 지식재산 부서에서 본인들이 하고 있는 일을 객관적으로 평가를 하는 것이 어, 일반 기업에서도 굉장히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で、ご ばんめ はですね、 まあ、将来の姿 ですね。
다섯 번째 보시게 되면은 자사의 어떤 미래의 모습, backcasting을 통해서 경영 과제를 인식을 하고 그것을 지려, 실현을 시키기 위한 지식재산, 무형 자산 전략이 구축이 되어 있는지 스키미츠 선생님께서 말씀을 주셨는데요.
将来の姿からバックキャストで、えー、経営課題をで すね、えー、認識して、それを実 現するための知財 無形資産の戦略が構築 できているかという、こ の先ほど杉 峰先生もおっしゃってたこのストーリーに照らしてですね、こういう知財無形資産のために研究開発を していくんだとかです ね、人材 の育成をしていくんだとかですね、そう いうスタートアップとの連携を深めるためのパートナ ーシップを作っていくんだとかですね、そういった ものがです ね、ちゃんと こうストーリーとして出来上がるかどうかっていうのが 大事だってこう ということ だと思います。
아까도 성장 스토리를 작성을 해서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인재를 양성하고 있다. 뭐 이런 지식재산을 구축하고 있다. 그리고 파트너십 같은 것도 우리는 형성을 하고 있다. 이런 부분을 성장 스토리를 제대로 작성을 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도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で、いい会社をいくつか、えーとご紹介したいと思います。
그래서 좋은 어, 이런 부분을 잘 하고 있는 회사들을 좀 어, 소개를 하고 싶은데요.
で、三井化 学さんが 一つ挙がってまして、この 会社は 長期の 経営経営計画と整合する知財 無形資産への投資活用戦略の開示 がなされていましたっていう のがまずポイントでありまして、それ とですね、なかなか これ珍しいことなんですけど も、シーティー オーと言われている技術部門のトップの方と機関投資家が ですね、知財無形資産について の対話をするっていうことが数ページにわたってあるということがですね、書かれていまし て、まあ、そういうこう投資家の意見 を取り入れるという姿勢がですね、非常にいいんじ ゃないかということで、好事例として一つ挙げていま す。
미츠이 화학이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장기 경영 계획과 일치되는 그런 어, 지식재산 정보를 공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포인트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굉장히 이 부분은 좀 드문 사례이긴 하는데요. 씨티오라고 하는 기술 부문 탑이신 분하고 기관 투자자가 지식재산 전략을 어, 지식과 관련된 대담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투자자들의 의견을 반영을 하겠다라는 자세가 너무나 좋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모범 사례로 들고 왔고요.
で、も う一つは、あの旭化 成でして、えー、現行のビジネ スモデルを支える知財無形資産によって新 事業を創出したっていう実際の事例がですね、紹介されているので、それが、まあ、あの経営戦略との整合性がある会 社じゃないかということで、えー、好事例として一つ挙がって 挙げられていました。
두 번째 보시게 되면은 아사히카세이라는 일본 회사 있습니다. 지금 현행 비즈니스 모델을 뒷받침하고 있는 지식재산과 무형자산을 통해서 신사업을 창출을 했다라는 어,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지식재산과 경영 전략이 일치를 하고 있는 회사라고 해서 모범 사례로 가지고 왔습니다.
で、あの、あ の旭化 成の あのレポート、年にいっかい発行される統合レポートっていうのがあります。
일 년에 한 번 아사히카세 리포트를 이 회사가 발행을 하고 있는데요.
そこの中にですね、無形資産っていう言葉 がひゃく以 上あるんですね。で、それはあの知財部門が作っているページ以外のその社長のインタビュー記事とかですね、各事業部門の責任者の中に全て にですね、無形資産という言葉が入っている。
무형자산이라는 단어가 백 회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장님 인터뷰 기사라든지 뭐 각 사업 부문의 어, 책임자들이 다 무형자산이라는 단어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まあ、これはあの会社全体ですね、無形資 産経営ができ ているということの表れじゃない、現れじゃないかということでですね、非常にいい取り組みじゃない かと思います。
그렇기 때문에 회사 전체에서 무형자산을 의식한 그런 경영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で、で次の、えーと、 評価は、これはあ の役所 の方ですね、経経済産業省と東京証券取引所が 去年から始まったんですけども、 えーと、エスエックス銘柄ということで、銘柄をいくつか 選定するということをやっています。
그래서 다음으로 보시게 되면 다음 평가 항목 같은 경우에는 경제산업성 그리고 도쿄증권거래소가 작년부터 시작을 한 작업인데요. 에스엑스 종목이라고 해서 이 종목을 선정을 하고 있습니다.
これはあの、えー、応募式です。で、今年はななじゅっしゃの上場企業が この 銘柄に選ばれたいということで応募をして、そのう ち、えー、エスエックス銘柄 でにせんにじゅうごで選ばれた会社はじゅうさんしゃございました。
응모식이고요. 올해는 칠십 개의 상장 기업이 이 에스엑스 종목의 선정을 희망을 해서 지원을 했고요. 에스엑스 종목 이천이십오는 열세 개 회사가 최종 선정이 되었습니다.
で、何を評 価しているかといったら、あのエ スエックスです ね、sustainability transformation を通じて、持続的にこ う成長原資を生み出す力を高めて企業価値向上を実現する ような、 そういった取り組みをしている会社です。
무언, 무얼 하려고 하는 거 하냐고 하면은 Sustainability Transformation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성장 돌려, 동력을 창출해내는 그런 힘을 높여서 기업 가치 향상을 실현하는 그런 회사들을 선정하고 표창하는 것입니다.
で、エスエックスが何かと言いますと、 えー、企業が持続的に 成長原資を生み出して企業価値を高めるっていう企業のサステナビ リティのですね、取り組みと、あともう一つ、社会のサステナビリティの課 題に由来する中長期的なリスクとか事業機会を踏まえた社会のサステナビリティっていうこのふたつのサステナビリティをですね、えー、それを 同期化して投資家との間で建設的な対話をする。
에스엑스라는 것은 기업이 지속적으로 성장 동력을 창출해서 기업 가치를 높일 수 있는 기업의 sustainability 그리고 사회의 sustainability 과제에서 발생하는 중장기적인 리스크를 사업 기회로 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기업과 사회의 sustainability를 동기화를 시켜서 투자자들과의 사-, 함께 건설적인 대화를 하고 자본 효율성을 의식한 경영 산업 변혁을 실천, 실천을 하고 있는 그런 회사들이 선정이 되는 것입니다.
まあ、あとそれと資本構成、 資本効率性を意識した経営改革を実行する。まあ、こういった会社が 選ばれているわけです。で、細か い 評価項 目を見ると ですね、えーまあ、コーポレートガ バナンスコードと非常に 似てるんですけども、まあ、その中長期的 なあるべき姿に目指してですね、ビジネスモデルを作るって、そこ の中にですね、知財無形資産あの投資計画っていうの、投資戦略っていうのが作成されているかどうかっていうのも評価の対象 になっているわけでございます。
그래서 상세한 평가 포인트를 보시게 되면은 씨지씨랑 굉장히 비슷하긴 합니다. 보시게 되면은 장기 전략, 장기적인 어, 관점에서 기업에 있어서의 리스크를 파악하고 이것이 어, 사업의 기회이기도 하다. 이런 부분들을 명확하게 평가를 내리고 있는 어, 회사인지 이런 분, 부분들을 보게 되고요.
で、えっと、応募会 社、えっ と、ななじゅっしゃいてじゅうさんしゃがです ね、えー、銘柄と選定されましたけども、選定された企業のななじゅう ななパーセントが知財無形資産の投資強化に向けた投資戦略を構築 して、イノベーシ ョンの 創出のための取 り組みを推進しているということを言ってま して、えー、まあ、あの非常に高いレベルの 企業がいるというところでございます。
지원 회사가 칠십 개 회사가 있었고 열세 개 회사가 종목에 선정이 되었는데요. 이 선정 기업의 칠십칠 퍼센트가 무형자산 등의 어, 확보 강화를 해서 투자 전략을 구축하고 이노베이션 창출을 위한 대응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높은 수준의 어, 이런 활동들을 하고 있는 기업들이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で、これが あの じゅうさんしゃ でして、えー、各業 態、業界からですね、いっしゃに社ぐらいがですね、選ばれたものでございます。
열세 개 회사가 선정이 되었고요. 각 업계에서부터 한두 개 회사 정도는 다 선정을 하였습니다.
えー、この、えーと、アスタリスクがマークしている会社は、去年から始ま ってですね、 にねんか ん連続選ばれた会社で。
보시게 되면 스타리스크로 이제 마크가 되어 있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 년 연속으로 에스엑스 종목에 선정된 회사이고요.
で、例えばアシックスさんは、えー、知財 経営を、知財とですね、経営を一体化させた知財経営を実践する例として、 アシックスっていう ですね、すごい強いブランドを 最大の知的財産として企業経営にですね、生かしてるっていうことを言っ ているわけです。
아식스 같은 경우에는 지식재산 경영을 지식재산과 경영을 일체화를 시켜서 경영을 하고 있고요. 아식스라는 굉장히 강한 브랜드를 최대의 지식재산으로 삼고 기업 경영에 활용을 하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えで次、えーと、味の素さん ですけども、あの杉見先 生のところで紹介されたところも登場で挙げられてましたけども、これもエスエスエックスの銘柄としてですね、選定されていまして、えー と、複数事業に共通する競争優位としての知的財産があるんだというところですね。
다음 보시게 되면 아지노모토라는 회사가 있는데요. 스미츠 선생님께서도 어, 소개를 해 주셨는데요. 이 부분도 에스엑스 종목으로 선정이 된 회사입니다. 경쟁 우위성을 자, 가지는 지식 재산을 가지고 있는 회사이고요.
で、 この会社 はアミノサイエンスっていうこと分野で非常にこう特化していてですね、 でそこにこう、えー、そ れを基盤として各よっつの成長領域があって、それを成長させて いるということをやる。
이 회사는 아미노사이언스라는 분야에서 굉장히 특화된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고요. 그것을 기반으로 해서 각 네 개의 어, 성장 영역이 있고 그것을 각각 성장시키겠다라는 어, 그런 전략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で、最後あの私どもの会社の事 例ですけども、私どもの会社の事例としては、ま あ、私たちあのモバ イルの通信会社で、えー、 衛星とかですね、固定通信やってますけど、通信以外の領域 の収入 が今さんじゅっパーセントぐらいになってまして、あの例 えばエネル ギーとかですね、金融関係と か企業のデジタルトランスフォーメ ーションとかやってますけども、そういったの他の 領域に出るにあた っては、あのス タートアップとの連携 を生かしてですね、スタートアップの技術をたくさん取り 込んでるんですね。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회사를 좀 어, 소개를 드리고 싶은데요. 저희는 이제 모바일 통신 회사입니다. 그리고 위성이라든지 뭐 이런 사업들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통신 이외의 분야에서 수익이 발생하고 있는 것이 삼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에너지라든지 아니면 금융이라든지 기업의 디지털, 디지털 포메이션 이런 부분에 대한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다른 영역으로 진출을 하기 위해서는 스타트업이랑 어, 제휴를 하고 있습니다.
まあ、そういうところに今あ のスタートアップにあの出資してい る会社が今ひゃくななじゅっしゃ ぐらいおりまして、そういった ところにいろんなこのビジネスチャンスをです ね、いただきながら一緒にやってるというと ころで、それがあ のパートナーシップが無形資 産の一つ大事 なものですよということを実は言っておりまし て、それがあの非常にこう 評価された ポイントになっております。
스타트업을 굉장히 많이 어, 저희가 이제 제휴를 진행을 해서 지금 저희가 제휴하고 있는 회사가 백칠십 개의 어, 스타트업 기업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비즈니스 찬스를 저희들이 발굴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파트너십이 굉장히 중요한 무형자산이라고 저희는 보고 있고요. 그것이 굉장히 저희 회사의 높은 평가를 어, 얻고 있는 어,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で最 後、えっと、ま とめですけども、あの今あの 日本企 業の、 あのその実態ですね、あんまりうまくいってない実態、実態をですね申し上げました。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게 되면은 지금 현재 일본 기업들의 어, 실태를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でよねんかん、コーポレートガバナンスコードの改定からよねんかん経ちましたけども、少しずつ日本上日本企業の情報開示の評価は年々上がってきてますけ ども、まだにじゅっパーセントぐらいしかいい開示がないというところで、 まずま、まだまだ大きな課題を持っているという ふうに思っています。
어, 씨지씨를 개정을 한 다음에 한 사 년 정도가 경과를 했는데요. 일본 기업의 정보 공시에 관련된 평가는 뭐 매년 좋아는 지고 있습니다만은 아직도 이십 퍼센트 정도만 정보 공시를 하고 있습니다.
で、えっと、今後もですね、あの情報開示の評価は必ず上がっていくと思い ます。
그래서 앞으로도 정보 공시에 대한 평가는 계속해서 높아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で、えっと、開示をすると何がいいことがあるかということ を私どももう実感してるんですけども、開示 しようと思う と企業の中身の活 動をですね、よりこう洗練してレベルアップしていかないといけないということに こう跳ね返ってくるもので すから、それが非常にこう経営層とのコミュニケーションにおいて非常 に役 立つとかですね、こうなってきているわけで ございます。
공시를 하게 되면은 무엇이 좋으냐라는 것을 사실 저희는 실감을 하고 있습니다. 공시를 하게 되면은 기업 내부의 활동들을 좀 더 고도화를 시켜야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보여드리면 또 돌아오는 것이 있기 때문에요. 굉장히 이 부분들은 커뮤니케이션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まあ、ですからま あ評価は上がっ てくると思います し、あの業界の中で一社でも飛び抜けてる会社があると、そういった ところから学んでですね、えー、 自分たちの会社も何と かいいも のを出していこう とみんな思うわけです。
그래서 평가도 굉장히 어, 좋아질 수 있고 또 업계 내에서도 동일 업종 내에서도 잘하고 있는 회사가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도 어, 이런 공시를 잘 활용을 하자라는 어, 그런 분위기로도 이어질 수 있을 것이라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で、それがにてんめでし て、最後ですね、えー と、今回あ の非常に良い機会をいただきまし て、あ のまあ、あの考韓国と日本のまあ産業界発展のためにですね、ま あ、先ほど冒頭でも、まあ、国力だってことは言ってますけど、私たちもそうだと思ってまして、日本の 産業界が発展することが日本の日本のまあ経済成長にもいいと思ってますので、まあ、韓国の皆様ともですね、あの この機会にで すね、非常にこう協 力していく関係が築けていければなというふうに 考えております。
그리고 이번에 굉장히 좋은 기회가 있어서 이렇게 한국과 어, 한국과 일본의 양국의 산업계 발전을 위해서요. 어, 처음에 이제 국력이다 이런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왔었는데요. 일본의 산업계가 발전을 하는 것이 어, 일본의 경제계를 위한 일이라고 생각을 저희도 하고 있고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이러한 협력 관계가 어, 계속해서 더 공고해지기를 어, 바라고 있습니다.
本日はあの貴重な機会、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 ました。
이런 발언의 기회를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